빠꽁.
사랑하는 귀엽고 깜찍한 우리 빡공시대 빡친 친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선생님과 함께 정리하고 가도록 할 건데, 저번 시간에 선생님하고 공부했던 게 1948년 8월 15일을 기억하라 했지. 왜냐면 그때 드디어 우리나라에 뭐가 들어섰다고? 이승만 정부. 네, 그렇죠. 우리가 정부가 들어섰어. 자, 그렇다면 과연 북한에서는 어떻게 정부가 들어서게 되는가? 우리가 그 내용을 지금부터 공부해 볼 건데, 이제 우리나라가 이렇게 정부가 세워지고 나서 이제 북한에서도 뒤에 이어서 정부를 세우기는 해. 그런데 북한은 이미 사실은 1946년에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 자, 뭐를 준비를 해놨냐면 굉장히 긴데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라는 것을 갖다가 얘네가 이미 만들어서 발족을 했던 그런 상태야. 그래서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는 시험 문제 1타기 때문에 반드시 꼭 기억하고 가야 돼. 그러니까 아직까지 북조선이라는 정부가 들어선 건 아니야. 그래서 이 단어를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돼. 뭐라고? 임시. 뭐라고? 임시. 그러니까 임시적으로 일단 이 정부하고 비슷한 걸 세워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어떻게 보면은 북한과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에서 정부를 세우기 이전부터 이미 약간 갈라질 모든 준비가 좀 되어 있는 상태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때 아주 슈퍼스타로 떠올랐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일성이, 김일성이죠. 자, 그래서 이 김일성이 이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를 이끌면서 엄청난 북한 안에서 파워를 가지게 되지. 그러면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가 했던 역할은 뭐가 있겠는가? 자, 얘들은 기본적으로 공산주의, 사회주의야. 자, 그렇기 때문에 부자들이 가지고 있는 토지라든가 또는 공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갖다가 빼앗아, 이걸 갖다 우리가 뭐라 그래? 국유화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야? 땅! 뭐라고? 땅! 땅을 다른 말로 토지! 그쵸? 토지죠. 그래서 얘들이 뭐를 하기 시작했냐면 토지 개혁을 했어요. 이미 1946년도에 뭐를 했다고? 토지 개혁을 했다고. 그런데 얘네가 토지 개혁했던 그 방식이 시험 문제 1타기 때문에 반드시 꼭 기억하고 가야 돼. 일단 얘들은 어땠냐면 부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땅을 그냥 가져와. 그치? 그걸 갖다 우리가 뭐라 그래? 무상몰수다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하죠. 개인적으로 이제 선생님처럼 이제 뭐 집도 없고 땅도 없고 이런 사람 같은 경우에 선생님 그냥 살이 많고요. 그 다음에 네, 그냥 이제 못생긴 남자친구 있고 뭐 요런 느낌이죠. 네. 예, 선생님, 이제 선생님 같은 이런 사람 같은 경우에는 땅 많은 사람들한테 이제 땅을 빼앗아 가지고 뭔가 나한테 나눠준다면 굉장히 좋겠지. 그치? 얘 똑같아. 얘네들은 뭐냐면 무상몰수야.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땅을 그냥 빼앗아. 그런다면 어땠냐면 이거를 나눠줬어요. 무상으로 돈 안 받고. 자, 그걸 갖다 우리 뭐라 그래? 무상분배다라고 얘기하죠. 이런 걸 갖다가 우리는 전형적인 무슨 주의? 무슨 주의라고? 얘들아, 무슨 주의? 사회주의! 전형적인 사회주의 체제를 이거 마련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얘네들이 드디어 자, 우리나라가 1948년 8월 15일에 정부가 들어서요. 이것만 마치 기다렸다는 사람인 듯 1948년 몇 월 며칠이 되냐면 9월 9일입니다. 채 한 달도 되지 않아서 얘들이 뭐가 세워야 되냐면 조선 민주주의야. 네, 굉장히 <laughs> 여러분들이 상상 초월하겠지만 민주주의, 네, 인민 공화국, 인믹이 아니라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입니다. 자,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라는 나라를 세우게 돼. 자, 이거를 갖다가 우리는 두 글자로 뭐라 불러? 네, 북한이다. 그냥 이렇게 <laughs> 부르는 거야. 그래서 1948년 9월 9일에 자, 드디어 자, 누가 김일성이 수상이 됩니다. 그래서 김일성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탄생되었다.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우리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실제 남한에는 이승만 정권이 들어섰고 그다음 북한에는 김일성을 중심으로 한 정권이 들어선 거잖아. 그죠? 그러면 이거는 다시 얘기한다면 결국 정말로 이 분단이라는 것이 못했다는 거야. 현실화되는 그런 시점의 모습이구나 라고 우리는 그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옆으로 와가지고 우리 친구들 정말 미안하게도 앞에 있는 도라에몽 PD가 똥이 네, 지금 역류해가지고 네, 똥을 가득 참았더니 네, 얼굴이 갑자기 노래지면서 이 똥이 입 밖으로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그 똥을 처리하고 오느라고 조금 예, 여러분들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미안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선생님과 함께 이어서 자, 누구에 대해서 공부할 거냐면 이승만 오빠, 네, 이승만 정부에 대해서 공부하고 갈 거야. 자, 일단 여러분들 이승만 정부 하면요, 자, 두 가지 사실이 시험 문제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네, 우리 친구들이 꼭 그 두 가지 사실을 기억하고 가면 되겠는데, 자, 첫 번째 기억하고 가야 되는 것은 바로 뭐냐면, 자, 드디어 우리나라 정부가 들어섰단 말이야. 그런데 우리나라 정부가 아직까지 닦지 않은 게 있어요. 예, 이렇게 생각하면 돼. 우리가 화장실에 갔어. 근데 화장실에서 응가를 했단 말이야. 그런데 응가를 하고서는 그거를 안 닦고 나왔을 때 그 기분, 그 찝찝한 기분 여러분들 알잖아요. 그죠? 자, 그거랑 똑같은 거야. 우리가 지금 똥을 닦았어야 되는데 닦지 않은 똥이 있었어. 그 똥을 우리가 다른 말로 뭐라 부를까? 친일파로 부르는 거야. 알겠어? 네, 친일파, 똥덩어리. 자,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분명히 이 친일파들을 갖다가 반드시 어떻게 했었어야 돼서 처벌했었어야 됐어요. 그런데 이 처벌을 했다 못했다? 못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 친일파를 정리하기 위해서 자, 이승만 정부가 노력했는데 도대체 어떻게 노력했는지 지금부터 선생님하고 한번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 우리나라에서 1948년도에 여러분들 국회의원들이 제헌 헌법을 만들었었지. 그런데 그 제헌 헌법의 내용 안에 뭐가 있었냐면, 야, 반민족 행위를 한 인간들이 있지 않느냐. 그러면 이 반민족 행위를 한 인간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된다? 처벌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얘기하면서 이미 반민족행위 처벌법이라는 것을 만들어 놓았던 그런 상태였단 말이야. 여기서 얘기하는 반민족행위라는 건, 민족에 반하는 행위라는 건 바로 뭐예요? 나라 팔아먹은 거죠. 그게 바로 뭡니까? 친일파들 색출해서 잡으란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드디어 언제 시작이 되게 되냐면 그로부터 1년 뒤였던 1949년에 어떤 단체가 만들어지게 된다. 그 단체의 이름이 바로 뭐냐면 반민족행위 자, 특별, 자, 뭐라고 부를까? 네, 조사위원회다라고 부릅니다. 자, 여러분들 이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 자체가 자, 시험 문제 굉장히 잘 나오는 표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꼭 기억을 해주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시험 문제 이게 너무 긴 거야. 자, 이게 너무 길다 보니까 이거 자체를 조금 짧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짧게 나오냐면 네, 반민, 네, 특위라고 그렇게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랑 똑같은 말은 뭐냐면 반민특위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이 반민특위가 조사를 하러 다니는 거야. 그리고 너도 나도 이제 친일파를 잡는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자, 우리나라 국민들도 어땠을까? 굉장히 신났을 거야. 그렇죠? 그동안 우리를 괴롭히고 있었던 그 친일파를 잡아서 걔네 모가지도 좀 잘라보고, 그 다음에 손목도 좀 잘라보고, 그 다음에 배도 갈라보고 이러면 얼마나 신나겠습니까? 자, 그래가지고 너도 나도 여기 친일파가 있다, 여기 친일파가 있다 해가지고 여기저기서 친일파들이 나왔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친일파를 어떻게 했을까? 청산했을까? 자, 정답은 네, 이거는 실패했습니다. 이거는 성과가 없었다. 왜 실패하지 않았다라는 표현처럼 보이네. 실패했다. 왜 실패할 수밖에 없었냐면 일단 그 당시에 우리나라가 좌와 우가 계속해서 뭐하고 있었냐면 뒤지게 싸우고 있었어요. 대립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친일파를 잡는 게 목적인데 이 좌익하고 우익하고 막 나눠서 지들끼리 싸우고 있었고, 그 다음에 일단 이승만 정부가 지금 친일파를 잡아가지고 이거를 처벌합시다 라고 얘기는 했지만 사실 그게 본심은 아니야. 그렇게 별로 하고 싶진 않아. 왜냐면 선생님이 분명히 그런 얘기를 했어. 자, 미군이 들어왔어 우리나라에. 그치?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독립되고 나서 우리가 미군의 지배를 받고 나는데, 자, 그 미군들이 데려다 썼던 사람들이 바로 누구였었냐면 친일파들을 데려다 쓴단 말이야. 그거는 당연한 거야. 미군 입장에서는 독립운동가들이 마음에 들지 않아요. 왜냐면 독립운동가들 같은 경우는 그야말로 독립운동가들이잖아. 그러니까 독립심이 굉장히 대단하고 우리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대단하기 때문에 미군들의 말을 듣지 않을 거란 말이야. 그런데 이 미군들의 말에 의해서, 그러니까 일본이 있을 때는 일본의 개가 돼주고, 그다음에 미군이 말을 하면 미국의 개가 돼주고 해줄 수 있는 존재들이 있죠. 그 사람들 누굽니까? 친일파들이죠. 그러니까 친일파들을 데려다가 아주 높은 역할, 특히 경찰직에 딱딱딱 넣어놓았던 그런 상태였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이승만이 정권을 잡았을 때 그때 그 이승만을 뒤에서 밀어주고 있었던, 그러니까 이승만과 함께 일을 하는 세력 중에는 친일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기 때문에 함부로 그들을 이렇게 정리하는 것이 쉽지가 않았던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승만 정부가 굉장히 이 부분에 대해서 소극적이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친일파를 청산했다 못했다? 네, 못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것과 관련돼 있는 만화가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친일파 중에 노덕술이라는 <laughs> 친일파가 있는데 이 사람은 굉장히 대단합니다. 광주 학생 항일운동 때 그 학생들 잡아다가 고문하고 하여간 고문했던 사람들 중에서 최고로 고문을 아주 무시무시하고 아주 더럽게 고문했던 사람이라고 하는데 그 사람이 <laughs> 여러분들 이때 잡혀갔었어요. 근데 이때 잡혀갔었는데 당연한 거지만 네, 이승만 정부에서 그 사람을 풀어준단 말이야. 그리고 그 사람은 후에 어땠냐면 국회의원 선거까지 후보로 막 출마하고 그럽니다. 그거하고 관련돼 있는 그 이제 웹툰이 있어요. 그거를 선생님이 같이 올려줄 테니까 네, 우리 친구들이 그거 좀 같이 봐주시면 네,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시험 문제 뭐가 굉장히 잘 나오냐면 자, 친일파를 청산했다 못했다? 네, 못했다가 시험 문제 굉장히 잘 나와. 시험 문제는 뭐라고 나오냐면 친일파를 청산했다 그래. 그러면 그건 맞는 얘기야 틀린 얘기야? 네, 겁나 구라데스네. 네, 겁나 구라구나. 이렇게 기억을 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승만 정권이 했었던 것은 바로 뭐냐면 자, 드디어 네, 농지를 뭐했다? 개혁하기 시작했다. 우리가 앞에서 북한이 뭐를 했어? 토지를 개혁했단 말이야. 당연한 거지만 우리 남한 사람들이 어떨까요? 막 빡치죠. 열받지. 아, 쟤네도 지금 땅 다 나눠갔는데 야, 우리도 뭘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이런 엄청난 우리의 요구가 있었어. 그래서 자, 우리도 드디어 뭐 한다? 농지를 개혁하기 시작한다. 그래서 이거는 1949년에 이미 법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데 그 법의 이름이 바로 뭐냐면 농지개혁법이라는 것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1950년은 우리한테 있어서 굉장히 슬픈 년이죠. 자, 왜 이 년이 네, 굉장히 우리한테 슬픈 년이냐면 이때 우리가 전쟁이 터지게 되잖아. 그죠? 그런데 그때 우리가 어땠냐면 농지를 개혁해 주었습니다. 이 전쟁이 터지기 바로 직전에 우리가 농지를 개혁해 주었어요. 자, 어떻게 농지를 나눠줬냐면 우린 약간 방법이 달라. 땅에 있는 사람들한테 땅을 돈 주고 샀어요, 국가가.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유상이야. 유상 뭡니까? 매입. 유상으로 땅을 샀어. 그런 다음에 이거를 돈을 받고 팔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갖다 뭐라 그래? 유상 분배라 그래. 자, 시험 문제는 뭐가 잘 나오냐면 북한은 뭐라고? 무상몰수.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 무상분배라고 그렇게 얘기했었지. 그런데 우리나라는 유상매입, 유상분배다. 요거를 비교하는 문제가 시험 문제 잘 나오니까 반드시 꼭 기억을 하고 지나가 줘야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런 원칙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자, 개인당 절대 뭐라고 하느냐? 네, 3정보 이상은 자, 뭐 할 수 있다? 소유할 수 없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보통 이제 1정보가 땅 몇 평이냐면 3,000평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개인이 9,000평 이상 가질 수 없다는 거야. 그 원칙을, 그거를 원칙으로 했다는 것을 반드시 꼭 기억하고 가야 된다. 그래서 농지개혁의 결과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우리나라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전통적인 어떤 지주 전호제라는 것 자체는 이제는 완전히 사라졌구나. 사라졌다. 우리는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여러분들 지주전후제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지주라는 거는 땅을 겁나 많이 가지고 있는 부자 새끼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근데 옛날에는 뭐 이렇게 삼정보 이상 가진 인간들이 많았겠죠. 그쵸? 노덕술 같이. 그쵸? 네, 엄청나게 땅 많이 가진 인간들 이완용처럼 많았을 거 아니야. 그쵸? 그런데 그런 것들이 이제 사라졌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쵸? 그렇게 되면서 거의 대다수의 농민들이 자, 뭐를 가지게 되었다? 네, 토지를 어떻게 소유하게 되었다라는 것까지 우리 친구들이 기억을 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아주 민족적이고 슬픈 전쟁, 6.25 전쟁에 대해서 정리하고 가도록 할게요. 선생님이요, 이렇게 세분화해서 찍는 이유는, 자, 선생님 얘기 잘 들으세요. 일단은 선생님 이런 얘기 할게요. 기본 전제는 모든 강의를 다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험 기간이 끝나고 나서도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다 들어주시길 바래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선생님하고 공부하면서 역사를 공부하면서 느끼는 바겠지만 단순하게 내가 시험을 쳐야 하기 때문에 이것이 뭐 수능 필수기 때문에 공부한다는 거 얼마나 쪽팔리니. 정말 여러분들 우리가 역사 속에서 공부했었던 뭐 이순신 장군, 유관순 이런 사람들이 이것이 뭐 수능 필수기 때문에 나라를 지키고 그랬던 것입니까? 아니죠. 그것은 그야말로 나라에 대한 사랑이었습니다. 우리 민족이, 우리나라 사람이 우리나라 역사를 외면한다면 누가 이 역사를 공부할 것입니까? 우리는 반드시 역사를 공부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시험이 끝나고 나서도 이 부분을 만약에 안 배운다 해도 다시 돌아와서 강의는 반드시 다 들어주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이렇게 세분화돼서 찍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 혹시 시험 기간에 이제 이런 거야. 나는 이 부분은 잘 알아. 그러면은 그거는 듣지 말고 나는 근데 이 부분은 잘 모르겠어. 그러면 골라서 좀 들어라. 그러니까 시간적인 어떤 그런 여유를 더 두고 싶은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강의를 한 거니까 우리 친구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6.25 전쟁 공부해 보도록 하겠어요. 두두두두두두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안녕!